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우리 제50기 졸업생 129명은 보람 넘친 3년간의 중급 생활을 자랑차게 끝냈고 오늘 영예로운 졸업의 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새 희망과 포부를 안고 아버지 어머니들과 함께 우리 학교 교문에 들어서 여러 학교에서 온 친구들과 만나게 된 입학식 날이 어젠 일과 같은데 벌써 3년이란 세월이 흘러 오늘은 이제 전등모교를 떠나게 됩니다. 돌이켜보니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우리를 참된 조선 사람으로 키워주시려는 아버지 어머니의 뜨거운 사랑과 선생님들의 이끄심이 계셨기에 우리들은 이제까지 아무 근심 걱정 없이 동무들과 보람찬 생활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행복한 나날에 몸도 커지고 마음도 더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우리가 맞고 보낸 중급부 4년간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급격히 변화되는 격동된 시기였으며 재일동포사회에서는 우리 학교와 우리 동포들에 대한 탄압이 계속되어 고교무상화가 우리 학교에만 적용이 안 되는 많은 시련을 겪은 시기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 속에서 늘 우리에게 힘을 준 것은 바로 아버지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이었으며 동무들이 있고 선생님들이 계시는 우리 학교의 존재였습니다. 우리 학교 교문에 한 발자국 들어서면 우리 동무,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마음속으로부터 웃을 수 있었고 조선 사람으로서 살아갈 자랑과 긍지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1, 2학년 시기 자꾸 선생님들의 속을 태우고 꾸지람도 많이 들은 우리였지만 그때마다 자기들의 힘으로 부족점을 찾고 남을 위하는 마음을 키우며 늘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최고학년으로서의 올해 1년간은 우리가 무엇을 해나가야 하는가를 많이 생각하는 시기였습니다.
올해 우리들이 소년단 활동에서 내건 구호는 사랑하자 우리 학교, 참 mo lee 손에 쥔 연필로 새겨가리 반세기 역사책이었으며, 학교 창립 50돌 되는 2011년을 지향하여 우리말 학습을 비롯한 소년단 학습 활동에서 큰 전진을 가져오기 위해 달리고 또 달려온 보람찬 나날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첫 발걸음을 내디딘 소년단 제일 모임, 우리 동무와 함께 밤이 깊도록 이야기를 나눈 소년단 야영, 일심단결된 씩씩하고 름름한 우리의 모습을 보여드린 운동회이며, 우리 학교의 노래를 힘차게 불러 우리의 진짜 힘을 과시한 연합당 운동, 분단 대한 재능자랑 모임과 소년극, 대추매 등으로 즐거운 한때를 보낸 소년단 문화제, 3년간의 총화를 잘 다져 우리의 뿌리를 찾으러 간 수학여행, 우리가 만든 노래 새겨가리 우리 반세기 역사책을 힘있게 부른 마지막 예술 발표 모임, 그리고 공부를 잘하는 모범학교 쟁취를 위하여 벌여온 수많은 학습 운동이며 정열의 땀을 흘린 소정활동. 우리는 이 모든 과정에 우리의 것을 위하는 일을 보람으로 남이 해줄 것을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나서는 깨끗한 양심을, 그리고 우리 동무들과 더불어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전진해 나갈 믿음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새 세대인 우리가 이웃 땅 일본에서 1세, 2세 분들이 피와 땀으로 넘겨주신 우리 학교를 앞으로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 것인가를 깊이 깊이 생각하게 되었으며, 그것이 바로 우리의 희망찬 앞날로 이어진다는 것을 똑똑히 알게 되었습니다. 소년단 활동을 잘 한다는 것은 학교 생활을 잘 누린다는 것이고, 학교 생활을 잘 누린다는 것은 바로 희망이 가득 찬 미래를 걸어나갈 재일동포 사회를 꾸려갈 수 있는 큰 힘을 꾸릴 수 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우리가 이렇게 보람찬 학창 생활을 보내며 언제 어디서나 조선 사람으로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뜨거운 마음을 간직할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선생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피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학교 발전을 위해 언제나 애쓰시던 아버지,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우리를 따뜻이 보살펴주시고 점심밥에 가득가득 사랑을 담아주신 어머니, 우리를 위해 밤을 새워가며 수업 준비를 하시고 모든 조교를 다 봐주신 선생님들, 정말로 정말로 고맙습니다. 우리는 이제 전는 모교 히가시오사카 조선중급학교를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모교를 떠나도 50기 졸업생 129명의 가슴 안에는 중급부 3년간의 학교 생활이 뚜렷이 새겨질 것이며 우리는 오직 미래를 향해 씩씩하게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해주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우리 곁에는 항상 존경하는 부모님과 선생님, 그리고 어떤 어려움도 함께 넘어왔던 우리 친구가 있고 감사의 마음을 키워준 우리 학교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9년간 민족교육의 황혼 속에서 키워온 모든 것을 가슴에 새겨 희망찬 미래를 향해 조선청년대 자부심을 안고 씩씩하게 씩씩하게 나아가겠습니다. 2011년 3월 13일 졸업생 대표 서기훈.